밑줄긋는여자. 유월 단비가 내린다. 윤갑수. 달반 지나도록 허공을 맴돌다 방울방울 떨어지는 빗방울은 시들어가는 마음의 갈증을 달랜다. 타들어가는 작물들이 애원하듯 엄마 젖무덤을 찾는 아기처럼 메마른 내 가슴에 단비가 내린다. 죽음의 문턱에서 헐떡이다 온몸 다독이는 그리움의 입맞춤으로 몽글몽글 핥으니 허기진 잎들이 파릇이 살아나 시름한 구릿빛 농부의 얼굴엔 화색의 꽃이 핀다. 비야 내려라. 그대 빈 가슴 가득 채울 수정 같은 감로수로.